네.
근데 이거는 떡밥을 빨리 풀리고 멀리 보내는 거.
어,
양옆에 있는 사람의 떡밥을 뺏을 때, 양옆에 있는 사람들 물고기 뺏어올 때.
음, 네.
아, 이런 거 알려주는 거는 덕후 삼촌이 우리 아빠 물고기 다 뺏어가는.
<laughs>
아, 나.
음, 물은요? 물은 몇 스푼이죠?
물은 무조건 삼 대 일 비율입니다. 떡밥이 아홉, 아홉 개 들어갔기 때문에 물 세 개.
물 세 개.
떡밥이 여섯 개 들어갔으면,
어?
떡밥 여섯 개 들어갔으면,
물 두 개.
그렇지. 떡밥이 세 개 들어갔으면, 그렇지.
한 개.
난 아홉 개 들어갔으니까. 이렇게 되게 붕어밥처럼 생겼습니다. 그러니까
물 세 개.
떡밥이 되게 허옇고, 잉어들이 되게 먹기 싫, 안 먹게 생겼지만, 실제로 써보면 장난 아니랍니다.
음.
물이 상당히 적은 느낌입니다. 섞을 때.
네.
그래서 물이 안 젖은 데 없이 꼼꼼히 잘 섞어줘야 돼요.
팔.
상당히 물이 부족하고 뻑뻑한 느낌이 들면 정상입니다. 됐습니다. 이대로 오 분.
떡밥 끝.
방금 잡아서 우리도 천천히 올렸는데 낮에 보던
아, 어?
서리 안 맞게 다 뜰게요. 꿀다리 안 맞게.
아.
확실하게는 안
음. 어, 누가 좋아요 눌러주셨잖아.
아, 이 코앞에 입질 안 한다고?
아, 입질을, 아, 너무 간소하게 주는구나.
어, 좋아요 또 눌러주셨다. 감사합니다. 어, 성희님.
특급 갖고 있나?
<laughs> 어서오세요.
특급 밥 갖고 있나?
최고.
술필버는 못해도 밤필멸은 시켜줘야지.
어, 유지 언니. 어, 대박.
요즘도 한 마리 했어.
<laughs> 고마워. 다음 주에 봐. <laughs> 윤성이는 저기서 개 잡고, 개 잡고 있어. 저기 있어. 개 잡혔어?
네 앞에, 네 앞에 걔, 네 앞에 그 윤성이 거야, 윤성이 거.
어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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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?
어, 어.
까? 개 잡아줘. 우리 친척 언니 보여주게. 오, 친척 언니가 윤성 씨도 꼭 오세요 했어.
왔어, 왔어, 왔어. 어, 잠깐만.
어, 뭐야. 물고기잖아.
이게 말이야, 이게? 뭐야, 물고기 잡고 있는데?
이거 개가 아니고 물고기였어, 언니.
뭐야?
에?
아, 장난치고 있어.
이거 개가, 개 잡는 용도인데,
에?
아, 씨.
물고기.
너 능력자다. 윤성이가.
이거 멋있다.
이거 하,